그 밥 먹을 때는 이거 하지 말지. 지금 하면 안 되잖아. 놀 거면 뒤에 주방 가서 떠들던가 여기 앞에서 막 이래도 되는 거야? 내가 여기 사장이랑 친한데 단단히 교육을 시작해야겠어. 여기 문도 안 열어놨네. 다 방법이 있죠. 나가 빨리. 분위기 파악하고 나가 빨리. 살려줄게. 뭐 그 뭐야, 금강불개야? 아, 안 되는 거 없다니까. 움직이지 마. 일단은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만 좀 패놓을게요. 가만히 있어. <laughs> 이건 뭐야? 네 와이프야?
I've got you now.
아니 저 말고 칼은 저 사람이 들었잖아요. 아! 와, 이게 찔려야 비로소 범죄가 성립되는 거야?
Keep moving.
일단 아 뭐해? 야! 아니 뭐 하는데?
I'm going in.
아! 어이가 없네. 또 나한테 그래. 저 인질 있습니다. <laughs> 인질 지금 스킬 쓰고 있어가지고. 뭐야 이거. 먹고 떨어져. 날조로 안 해. 저 돈 줬어요. 사람들이 오해하잖아. 문을 못 열어 여기 경찰들은. 자. <laughs> 자. 나와 이제. 아니 계단으로 나가시라고.
Hey, watch it, asshole.
아, 미친 거 아니야? 아, 이 자식들은 원정을 와서 구걸을 하냐? 인공지능이 생각보다 좋다? 여기로 걸으면 안전하다는 걸 알고 있어. 하지만 우연일 수도 있으니까 한번 거리를 벌려보자. 빨리 빨리. 띵 띵 띵 think think. 아이고. 쏘리. 아, sorry sorry sorry. 아, 거리 조절이 안 되네. 배 아파? 배 아플 수 있지. 잠깐만. 화장실 가자 그럼.
Poor fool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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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니, 얘 화장실 열로 보내주려고 했는데.
Patrick here. Let's go bowling.
볼링?
Sure.
아, 맞다. 차. 이거 좋아. 마력. 잠깐만.
We're on a fucking bike here!
헬기 타자, 헬기. 헬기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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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타자. 자, 다 방법이 있어, 이 친구야.
아, 미안. 여기는 또 언제 공사 중이었대. 아! 너 그거 굉장히 살인미수야. 담력 테스트 할래? 해봐. 다음. 오! 다시. 관절에 스펀지 넣었나봐. 왜 이러지? 갑자기? 괜찮아, 내가 도와줄게. 용기가 없으니까 밀어달라. 원한다면? 내가 살면 내가 이기는 거다. 자, 이거 병원비. Loser. 와, 이것 봐라. 이러니까 애들이 놀이터에 안 오지. 그래서 담배 피면 안 돼. 친구 아니야? 옥상 탈출할 사람. 덴지 덴지. 몸 뻐꺼? 옥상 탈출하자. 아! 아! 너가 술래야. 너가 반칙했으니까. 저기 미끄럼틀 아까 내가 한 거 똑같이 따라해봐. 저기 미끄럼틀 와가지고 그래 거기 걸어봐. 친구가 없어서 봐준다. 너 죽이면 나 친구 제로야. 일단 살려는 줄. 새 친구를 구해보자. 아, 뭐해, 나와. 나와. 좀 멍청해 보이긴 하는데 아쉽게도 저와 함께 가실 수 없습니다. 아.
Hey, look over there! Get down! You deserve this.
아. 나와 좀. 아, 꼬우면 올라오든가. 어? 어? 저 내려가요. 내려가. 내려간다니까? <laughs> 아, 살았어. 아, 몸에 지방이 많아서 쿠션 역할을 해줬군요. 자, 퇴근, 퇴근해, 퇴근. 저도 퇴근할게요.
My mistake.
속도가 좀 안 나올 것 같은데? 아, 괜찮으세요? 가지마, 세워줄게, 세워줄게. 가지마. 아, 차주가 가시면 어떡해요. 살려드리고 있는데. 따. 또 방법이 있죠. 야, 다 나와. 이렇게 봐라. 아! 아! 아, 잠깐만. 아, 아.
아, 내가 교통경찰 해야 되나? 하고 있어 임마. 됐다. 뭐하냐고 진짜. 운전을 어딜 보고 하는 거야. 됐어. 아니 삐껴 가라고. 핸들이 없나봐. <laughs> 이것들이. 아이.
Start, you turd, start!
아, 여보세요.
Hey, man, it's me. We should...
밥을 먹자고? <laughs> 꺼져. 아, 지금 안 돼. 지금 안 돼. 자, 1단 분리 성공. 아, 미안합니다. 미안해요. 이거 한 개 여기서 버리고 올게. 너는 왜 이러고 있는지 나 모르겠다만. 아들 운전 연수 중이었네? 좀 빨리 가, 빨리. 사람 치겠어? 쳤어. 지금 쳤어. 지금 나 짜부돼서 죽을 뻔했어. 기다려봐. 빌릴게요.
You,
리스. 나 리스 값 드릴게.
Fuck you and die!
차를 왜 여기 정차를 하세요 자꾸. 여기서 여기 뭐 발라놨나봐. 뭐야? 체포하세요 이거 빨리 아저씨. 저것도 뭐하고 있어 저기서. 저기서 추격신 찍고 있어. 나 두 대나 때린 사람이야. 빨리 체포해. 꽁트 아니야? 뭘 놓쳤어? 야, 집에 가. 집에 가. 야, 이렇게 떠먹여줘야 돼? 어? 이거 뭐야? 또 막히잖아. 엑셀 슬 밟아봐. 탄력 붙지? 그대로 가. 쭉 가. 쭉 가. 쭉 가. 그래. 어? 에휴, 씨. 아저씨 위험하니까 저랑 같이 가요.
Or I'll unleash the bloody hounds, what? You up, motherfucker?
뭐? 너 소지품 검사 좀 하자. 따라와봐. 꺼내!
We can do this all day.
난 범죄자 새끼들이랑 겸상 안 해. 치즈버거인가? 그리고 너는 목소리 톤을 좀 더 높게 해. 가라사대 손들어! 이러면 이제 비로소 너가 맞는 거야. 손들어! 늦었어. 자, 손들어! 자, 팔짱 껴! 늦었어. 자, 손들어! 가라사대 손들어!
화장실은 깨끗하군. 손들어! 잘하네. 간다. 청결 검사하겠어. 마스코트 이런 거 노력하는 거 보기 좋아. 아이디어 좋은데, 근데 너는 이제 밖에 나가야 되지 않니? 주방이 아니라? 그냥 그러고 저기 블록 있지. 저기 우회전까지 해서 한 블럭 싹 돌고 와 너.
This is stupid!
그렇게 홍보하고 와.
Attacking me!
저리 가. 뭘 쳐다봐, 돈도 없는 게. 주문 안 하실 거면 나가셔야 돼요. 카페 아니에요.
Jeez, get that PMS coming through!
우리 직원한테 왜 그래? 아, 야, 기죽지 마. 기죽지 마. 야, 사과하세요.
Hey! Screw you!
왼쪽으로 갔어. 거기 아닌데.